찬 바람만 불면 시작되는 눈의 건조함, 많은 분들이 인공 눈물만 넣으면 해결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전혀 다릅니다. 병원에서도 쉽게 말하지 않는 중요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. 오늘 이 내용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. 저는 눈 건강을 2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황수정입니다. 수십 년 동안 눈의 뻑뻑함과 통증으로 고통받아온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이 몰랐던 안구건조증의 진짜 원인, 바로 마이봄샘이라는 피지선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었습니다. 이 마이봄샘은 눈물 위에 기름층을 만들어 눈물이 빨리 증발하지 않도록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. 그런데 깜빡임이 줄어들거나 눈꺼풀 관리가 부족하면 이 기름샘이 굳어버리고 막히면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. 그러면 눈물은 빠르게 말라버리고 눈은 이물감과 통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. 게다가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. 눈이 마를 때만 안구건조증이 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눈물이 줄줄 흐르는 증상도 안구건조증일 수 있습니다. 너무 건조해지면 몸이 반사적으로 물만 많은 눈물을 과하게 만들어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. 이게 왜 겨울에 더 심해질까요? 바로 난방 때문입니다. 실내 습도는 낮아지고 뜨거운 바람이 눈의 기름막을 녹여버리면서 눈물은 더 빨리 사라집니다. 그래서 겨울철이 되면 유독 눈이 시리고 뻑뻑해지는 것입니다. 이후 내용이 더 궁금하다면 아래 제목을 클릭해주세요.